TBN 한국교통방송입니다. 함께써요 같이 사전. 평등한 세상과 만나는 단어의 발견. 함께써요 같이 사전 아나운서 구선아입니다. 사랑스러운 조카와 삼촌 사이에 어떤 대화가 오가고 있을까요?
삼촌, 삼촌도 비혼주의자예요? 엄마가 그러는데요. 삼촌 하나쯤은 결혼 안 해도 된대요.
엄마는 결혼하니까 힘들대?
제가 있어서 좋긴 한데 삼촌처럼 여행도 다니고 연애도 하고 싶대요.
야, 미혼이라고 다 연애하는 건 아니라고 말씀드려라.
그래도 삼촌은 돈도 많잖아요.
아무래도 뭐 결혼한 사람들보단 미혼이니까 낫지.
삼촌, 돈 많이 많이 벌어서 제 스마트폰도 좀 바꿔주시고요.
어? <laughs> 야, 뭐라고?
<laughs>
아이, 진짜. 세상에 내 편은 하나도 없네, 진짜.
그런데 미혼과 비혼, 어떻게 다른 걸까요? 한국양성평등교육진흥원 전기량 교수입니다.
미혼과 비혼의 속 의미를 살펴보면 미세하게 다른데요. 미혼의 미는 아직 하지 못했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다시 말해 결혼은 반드시 해야 하는 것이라는 전제가 깔려 있어서 그 사람이 어딘가 부족해서 해야 할 것을 하지 못했다는 의미처럼 들릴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비혼의 비는 안 했다는 뜻입니다. 결혼은 선택 사항이기에 스스로 안 하는 것을 선택한 결과라는 뜻이 되는 거죠.
비혼의 의미도 필수로 잘 기억해 주세요. 함께써요 같이 사전이었습니다.